일론 머스크가 예고한 노동의 종말, 당신이 쥘 세 가지 열쇠. 일론 머스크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내년 말이면 로봇이 집안일을 돕고 공장에서는 사람이 사라질 거라고요. 그런데 그 미소 뒤에 있는 숫자는 조금 서늘합니다. 로봇 밀도 세계 1위 국가 대한민국. 2030년에도 당신의 노동은 여전히 비싼 값으로 팔릴 수 있을까요? 울산의 거대한 조립 라인, 강남의 번듯한 오피스 빌딩. 우리는 오랫동안 그곳을 부의 성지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3천만 원짜리 로봇이 24시간 쉬지 않고 공장을 돌리고 AI가 변호사와 회계사의 일을 3초 만에 끝내는 시대가 왔습니다. 일자리가 빠져나간 도시의 부동산, 노동소득 하나에만 기대는 삶은 지금 조용히 빈 껍데기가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관점 전환. 예전에는 성실하게 오래 일하는 사람이 부자가 됐습니다. 하지만 2030년의 기준은 다릅니다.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시스템을 소유했느냐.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실물 자산은 살기 좋은 곳이 차별적으로 폭등하고 일자리가 로봇으로 대체되는 곳은 폭락하는 이 과도기에 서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를 봐오신 분들께 세 개의 행운의 열쇠를 드립니다. 이건 전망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생존 포트폴리오 핵심 세 가지. 첫 번째 열쇠. 인건비 리스크가 큰 자산에서 조용히 멀어지십시오. 인건비를 감당하지 못하는 구조는 이제 안정이 아니라 취약성에 가깝습니다. 그릇을 옮길 시점입니다. 노동이 아니라 기술과 시스템이 중심인 쪽으로요. 두 번째 열쇠, 로봇의 뇌와 먹이를 보십시오. 수억 대의 로봇이 움직이려면 에너지가 필요하고 관절과 두뇌가 필요합니다. 에너지 인프라, 핵심 부품, 시스템, 소프트웨어, 로봇 시대의 석유를 누가 파고 있는지 그 질문을 던지는 순간부터 관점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 열쇠, 질문하는 힘을 키우십시오. 정답을 맞히는 능력은 이미 로봇이 인간을 압도합니다. 앞으로 남는 가치는 무엇을 시킬 것인가요? 어떤 질문을 던질 것인가요?
그리고 인간의 감정을 어디에 연결할 것인가입니다. 명령하는 힘, 맥락을 읽는 힘, 그리고 공감. 이건 자동화되지 않습니다. 노동의 종말은 누군가에게는 지옥이겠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초풍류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소득 구조를 한 번만 냉정하게 보십시오. 노동소득인지 자본소득도 장기적으로 두고 있는지요. 개인은 꼭 시간 투자를 하며 허상에 속지 않고 올바른 방향에 맞는 수익 남을 기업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일희일비는 허상입니다. 나는 지금 몸의 값을 팔고 있는지 아니면 시스템의 일부를 소유하고 있는지. 부의그릇대학원은 정답을 주기보다 이 질문을 함께 들고 가는 채널입니다. 셀프 경영자 인사이트 핵심 요약 3가지. 1. 노동 중심 자산은 점점 취약해진다. 2. 로봇의 에너지 부품 시스템이 부의 핵심이다. 3. 질문하고 설계하는 능력만이 남는다. 로봇이 나를 대체하기 전에 로봇이 벌어들이는 구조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 로봇이 일자리를 대신하면서 벌어들인 세금으로 기본 생존은 가능하겠지만 앞으로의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자신만의 구조도 함께 생각해 갑시다. 여기까지 함께 하신 당신에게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지금까지 버텨온 자신을 조금 더 믿어주셔도 됩니다.